다시 해봐. 뭐, 어떻게?
대한민국!
<laughs> 여준이도 해봐. 대한민국. 못해요?
서준 어떻게 하는 거야?
여준이 해봐.
시작.
대한민국!
빠빠.
땅땅땅땅땅!
아하, 그렇게 하는 거야? 와.
대한민국! 쿵쿵쿵쿵!
<laughs> 얘는 어디서 본 거냐, 그걸?
어린이집 가서 뭐.
아.
대한민국!
쿵쿵쿵.
애국가!
쿵.
애국가.
애국가?
네.
여준이 애국가 해봐요.
노래하는 두 살이
<laughs>
수혜를 이미 부여가네.
잘한다, 여준이. 와, 서준이 봐. 와.
나도 많이
여준이도 많이. 서준아, 어떻게 넘어간다.
눈 안 더워져?
와. 와, 여준이 많이 쌓았는데.
이 완성!
와, 완성.
야, 야!
화가 만들지 마.
난 사진을 찍어보고 싶.
이야, 서준이 거 높다. <gasps> 와.
다른 건 하면 안 돼. 사진만. 딱 10번만 찍고 갖고 와.
와.
컷쇼.
와, 이거 넘어갔네.
거야. 사진 좀 찍어볼래?
찍어봐, 여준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했어.
이리 갖고 와.
<laughs> 완성이다!
완성이다.
봐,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하나 빼봐, 여준아.
안 뺐는데?
어? 안 됐어?
사진.
응?
엄마, 나 못 먹을 거야. 엄지손가락으로 돼.
아, 그렇게 빼는 거야, 여준아?
봐.
와.
삼촌들이랑 보고 싶어? 2, 6. 사진 틀리던.
삼촌 텔레비전 보고 싶냐고? 네, 틀어주세요.
자, 홍서는 너도 싸볼래?
서준이 하나 빼봐.
빼. 야, 여기 있는 거 말고 저쪽에 있는 거.
저쪽에 있네.
2,
<laughs> 너무.
2, 2, 2, 2.
이야.
아니, 여기에서 우리 팀을 해보자. 야, 야, 야!
그렇게 돌리면 안 돼, 서준아. 빼기만 하는 거야. 그럼 쓰러진다. 너무 나가서 딴 거.
다시 해.
서준아, 넘어가.
10, 10, 10, 10, 10, 10.
넘어가겠다. 여준아, 어떡하지? 아이고.
다시.
또 난 이거 안 싸고 싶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